오늘은 몇 줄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세요?
한 400줄 정도? 어제 오전 오후 나눠서 한 타임에 300줄 정도 가량 한 거고 합쳐서 600줄 좀 넘은 거니까.
이렇게 나갔다 왔는데 벌써부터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이제 곧 시작이기도 해서 쓰기 시작하셨네요. 초기 자본이 서울 쪽에서는 하면은 보증금하고 월세가 라든지 부담이 많이 되는데 지방 쪽에서 하면은 그거는 좀 덜 하니까 훨씬 낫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공김밥 슈퍼바이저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울산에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저희 울산에 지점이 하나 생겨가지고 좋은 이벤트 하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상도에서도 오공김밥을 맛볼 수 있는 거네요.
네네. 네, 그쵸. 뭐 나중에 부산도 생기고 많이 퍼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어제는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오전 오후 마쳤고요. 오늘은 오전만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네.
오픈 이벤트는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시간은 오전 11시부터 1시까지 하고요. 그리고 1인당 한 줄 1,000원 이벤트 하고 그 외에 더 추가로 주문하시면 30% 할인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가 오픈 1일차였는데 몇 줄 정도 파신 거예요?
오전 오후 해서 한 600줄 좀 넘게?
저기 보면은 키오스크가 밖에 있던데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평수가 다른 지점에 비해서 좀 협소해요. 그러다 보니까 밖으로 키오스크를 빼는 형식으로 변화를 줬습니다.
그럼 여기 평수랑 보증금 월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에 60, 여기는 평수가 6.78평인가? 기존 지점들의 거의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근데 보통 음식점이라고 하면은 홀도 있어야 되고 주방도 있어야 되고 주문 기다리는 공간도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6.7평 안에 다 들어가나요?
근데 저희가 원래는 테이크아웃 전문점 컨셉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주문을 해서 키오스크로 받아서 이제 빨리 가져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럼 어제 홀 없이 600줄을 판 거예요?
네, 그쵸. 줄도 섰었고 많이들 좀 해가셨어요.
홀이 없어도 매출이 나오나요?
기존에 홀이 없이 테이크아웃 위주로 운영이 되는 지점들도 매출이 기본적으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문제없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다른 타 브랜드하고는 약간 차별성이 있는 그런 컨셉도 있고 맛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잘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보통 서울에서 이 정도 평수면은 못해도 200만 원은 넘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평수는 최소 200만 원 정도?
빠져나갈 돈은 적고 매출은 높이고 지방에서 창업하는 게 진짜 좋은 거네요.
그렇죠. 지방에서의 메리트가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상권마다 인구수는 좀 다르겠지만 자리를 좀 잘 잡고 장사를 잘 하다 보면 월세가 아무래도 서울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저렴하니까 거기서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비용이 크게 발생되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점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매장이랑 다른 점이 키오스크가 바깥쪽에 있고요. 주문을 하고 번호표를 받고 하면은 쪽에서 받아가시는 식으로.
주변에 넓은 평수도 있을 텐데 여기에 이렇게 오공김밥을 차린 이유가 있을까요?
여기 근처를 상권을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보다 좋은 데가 없어가지고 평수가 작은 걸 감수하고 어쨌든 장사가 잘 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좁고 불편하더라도 최대한 이쪽으로 가보자 해서 이제
주변이 상권이 얼마나 좋길래 여기다가 오공김밥을 창업했을까요?
네네.
네.
앞쪽으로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그리고 마트가 있다고 보니까 들렀다가 가시면서 많이 출이 되죠.
네.
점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도 초중고 학교도 근처에 많고요. 그리고 여기 학원도 있고 병원도 근처에 많고 은행도 있고요.
그 참, 네.
원래 저희도 보통은 이제 그런 것 중에 많아야 한두 개 정도만 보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한 번에 몰려있는 곳은 흔치 않죠. 심지어 이 가격에.
근데 만약에 오공김밥이 아니라 다른 김밥 전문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소형 평수에 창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개인이서 하면은 아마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평소에 그러면은 뭐가 들어가야 되고 그런 구조라든지 동선을 다 짜고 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을 시작하고 잘못 짜진 동선이 있다고 하면은 일을 못할 정도로 편해지잖아요. 그런 거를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몇 줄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세요?
한 400줄 정도? 어제 오전 오후 나눠서 한 타임에 300줄 정도 가량 한 거고 합쳐서 600줄 좀 넘은 거니까 그래도 오늘은 400줄은 좀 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일단 재료 준비를 빨리 해야 돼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무슨 소스인 거예요?
오공김밥 특제 소스요?
다른 김밥집은 이 소스가 안 들어가고 오공김밥에만 들어가는 건가요?
그쵸. 다른 김밥집은 뭐 들어가야 깨, 소금 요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밥도 한 번만 비비는 게 아니라 돌려가면서 계속 비비시네요?
밥을 하나하나에 다 배려면은 고루고루 비벼야 되기 때문에
맛의 일정함을 위해서 돌려가면서 계속 비비시는 거네요.
어디에 먹어도 똑같은 맛이 날 수 있게 맛을 다 배게 하기 위해서 섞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매장을 한번 둘러봤는데 진짜 집게들이 알차게 들어가 있네요.
그쵸, 알죠. <laughs> 잘 찍어요.
천에 60이 아직도 내리에 박혀있어요. 장사만 잘 된다고 하면은 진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서울권보다는 훨씬 메리트가 있죠.
꼭 지방에 계신 분들이 창업하시는 게 아니라 지방의 상권을 알아봐서 지방으로 와가지고 창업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셔도 사실 서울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그러면 여기는 몇 명이서 운영될 매장일까요?
네. 여기는 일단은 2명.
그럼 한 달에 나가는 고정비용이 진짜 낮겠네요.
그쵸. 다른 매장보다는 수익성이 더 좋아지겠죠.
보통은 창업을 앞두고 있으면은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이 되게 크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방 창업이 부담감을 해소시켜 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초기 자본이 서울 쪽에서는 하면은 보증금하고 월세가 라든지 부담이 많이 되는데 지방 쪽에서 하면은 그거는 좀 덜 하니까 훨씬 낫죠.
그러면 서울권 보증금이 보통은 얼마 정도예요?
좋은 상권이다 하면은 5천에서 6천, 많게는 1억까지도 넘어가죠.
그러면은 그 보증금만큼 다른 데에 투자할 수 있으니까 초기 비용에 대해서 부담이 좀 덜겠네요.
그렇죠. 선택권이 많아지는 거죠.
여기에 밥을 퍼주는 기계가 있네요.
밥을 좀 고르게 빠르게 빼주는 밥 시트기예요.
저게 꼭 필요한 건가요?
저거는 속도가 엄청 많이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균일하게 밥을 얇게 펴주기 때문에 거의 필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손보다 정확하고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두 명이서도 매장 운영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렇죠. 건비를 좀 줄여줄 수 있게 더 많이 도와주죠.
저렇게 밥을 고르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밥이 많이 들어가거나 너무 적으면은 맛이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균일하게 잡아줄 수 있는 기계입니다.
그만큼 김밥 주문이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김밥은 한두 줄 사가시는 손님들도 있지만 병원이나 학교 같은 데서 단체 같은 거 있으면은 밥 펴주는 것부터가 일이거든요. 그거를 시간을 훨씬 단축을 해주니까 손님들 입장에서도 이제 김밥은 빨리 나와야 되는 음식이잖아요. 그거를 좀 충족시켜 주시고
만약에 단체 주문이 들어오면은 한 몇 줄 정도 들어와요?
보통 뭐 많으면 한 200, 300줄씩은 주문하실 거예요.
300줄이면은 사람이 하면은 진짜 답이 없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 시간 동안에 단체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왔다 갔다 하시는 손님들도 계속 주문을 받아야 되니까 이게는 뭐 거의 필수라서.
다른 길로 들어가가지고.
잘 내려가서
아니, 밥 팔아주는 기계 외에도 밥을 잘라주는 기계도 있네요?
커팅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자르는 것보다 기계가 일정하게 간격으로 잘라주는 거 중요하기도 하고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
일정하게 자르면 장점이 있나요?
이제 한 입 크기에 들어갔을 때 이제 식감이라든지 맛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정하게 잘라주는 게 중요하죠. 기계로 하면은 거의 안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 손으로 하면은 터질 수가 있는데 기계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점주님 입장에서는 손해니까 그걸 최대한 줄여주는 거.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나갔다 왔는데 벌써부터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이제 곧 시작이기도 해서 쓰기 시작하셨네요. 날씨도 추우니까 빨리빨리 해서 보내드려야죠.
두 명이서 운영되는 매장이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인원이 꽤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오픈 이벤트 때는 판매하는 양도 많기도 하고 교육을 받고 바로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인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좀 케어를 해드리려고 다 갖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서울에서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네네.
내려올 때 오래 걸리시지 않으셨어요?
내려올 때 <laughs> 오래 걸리죠.
10분 전인데 김밥을 많이 싸고 계시네요.
원래 저희가 컨셉이 말아놓지 않고 주문하시면은 그때그때 말아드리는데 행사 때는 이렇게 안 하면은 손님들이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행사 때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보통 김밥을 몇 줄 정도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보통은 100줄에서 한 200줄 정도 이렇게 말아놓고 시작을 하죠. 그러고 중간에 계속 더 말고.
오전에 싸놨던 200줄 김밥이 벌써 다 나간 거예요?
네, 금방 나갔어요. 아무래도 혼자서 오셔서 여러 줄 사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특히나 더 빨리 나간 것 같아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 주변에 음식점하고 김밥집들이 있는데 오공김밥을 찾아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먹어보고 애용하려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 어떤 김밥 주문하셨어요?
기본으로 깨끗하고 좋아요.
첫인상이 어떠셨어요? 오늘 주문하신 김밥 만약에 맛이 있으면은 후에 방문해 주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예, 예.
네네.
오늘 이렇게 행사 마무리됐는데 김밥 몇 줄 정도 팔렸어요?
지금 300줄 조금 넘게 했어요.
2시간 만에 300줄이면은 진짜 오후 장사까지 했었으면은 600줄 팔았겠네요?
그쵸.
이렇게 많이 팔린 이유가 뭘까요?
행사 영향이 좀 크죠. 1,000원에 한 줄 해서 하는 게 요즘 같은 불경기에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성황리에 이벤트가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이 정도면은 오공김밥 울산 반구점은 예상 매출액이 얼마 정도 될까요? 한 달에?
달에 그래도 4,000 정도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오공김밥 적은 평수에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이렇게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많이들 좀 문의하셔서 더 좋은 자리 많이 나가기 전에 빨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오공김밥을 창업하시려는 예비 점주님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사람많은 서울이 굳이 아니어도 오늘처럼 이렇게 울산 반구점이 잘 된 케이스처럼 다른 데들도 더 잘 될 수 있는 게 열려 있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좀 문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